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접기 선생님 종이쌤이에요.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종이접기는 뭘까요? 자, 오늘 종이쌤이 가시고기를 가져왔어요. 자, 가시고기가 뭐냐면 뼈만 남은 생선이죠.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 이렇게 꼬리, 머리, 그리고 뼈만 남은 몸통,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정말 정말 특이한 종이접기죠. 자, 특이한 만큼 접기가 조금 어려워요. 한번 잘 따라 해보세요. 그러면 가시고기 접기 지금 바로 종이쌤과 함께 시작해볼까요? 자, 오늘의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돼요. 자, 종이쌤은 바깥쪽이 회색인 물고기를 접을 거니까 우리 회색이 위로 오도록 이렇게 놓을 거예요. 자, 가장 먼저 네모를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네모를 반듯하게 접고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꾹꾹 꾹꾹 눌러줍니다. 됐나요? 됐으면 펴주세요. 자, 오늘은 대문 접기를 두 번 하고 시작할 거예요. 대문 접기는 가운데 선을 향해서 양쪽을 네모 접는 걸 대문 접기라고 하죠. 자, 이렇게 양쪽을 가운데 선에 딱 맞춰서 대문을 접습니다. 자, 대문이 닫히는 모양이죠. 자, 이렇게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이쪽도 가운데 선을 향해서 이렇게 가운데 선을 향해서 딱 맞춰서 꾹꾹 꾹꾹 대문을 닫아줬어요. 다 됐나요? 자, 다 됐으면 우리 한 번 더 대문을 닫아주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우리 네모가 접혀 있으니까 네모를 딱 잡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딱 잡아주지 않으면 우리 네모가 밀려나요. 그러니까 딱 잡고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대문을 한 번 더 닫아주고 이쪽도 똑같이 가운데를 잡고 네모를 접어서 대문을 닫아줄 거예요. 자, 가운데 선에 딱 맞춰서 대문을 이렇게 닫아주세요. 꾹꾹 꾹꾹 눌러서 대문을 닫아줬어요. 자, 다 됐나요? 대문이 두 번 닫혔죠? 자, 그러면 대문을 한번 펴주세요. 그리고 우리 여기 있는 방금 밑에 있는 요 부분 선 따라서 그대로 넘기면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계단 접기가 자연스럽게 될 거예요. 자, 반대쪽도 한번 보여줄게요. 대문을 한, 하나를 펴서 가운데 있는 선 따라서 그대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세요.
자, 다 됐나요? 그러고 꾹꾹 한번 눌러줄게요. 자, 꾹꾹 꾹꾹 눌러주고 나면 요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다 됐나요? 자, 됐으면 그대로 옆으로 한번 뒤집어 볼까요? 뒤집어 보면 요렇게 선들이 나 있죠? 자, 이 선들 중에 여기 이쪽부터 볼게요. 여기 첫 번째 선 따라서 우리 맨 위에를 세모를 접어줄 거예요. 자, 요렇게 첫 번째 선 따라서 세모를 반듯하게 꾹꾹 눌러주세요. 어렵지 않죠? 자, 여기도 이쪽에서 첫 번째 선 따라서 위쪽을 세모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세모를 반듯하게 반듯하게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위에가 세모가 접혔죠? 자, 이번에는 위에 세모가 그대로 두고 옆으로 이렇게 뒤집어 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가 비스듬한 채로 뒤집힐 거예요. 방향이 바뀌면 안 돼요. 이게 아래로 가면 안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밑에 부분을 여기 선 따라서 똑같이 아까랑 똑같이 세모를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세모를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세모를 선에 맞춰서 접어줄 거예요. 자, 뒤집어서 접는 거 말고는 똑같아요. 자, 아래쪽에 세모가 접혔나요? 여기까지는 어려운 부분이 크게 없어요. 그쵸? 자, 이번엔 또 세모를 접을 건데, 자, 여기 선 보세요. 여기 선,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세모를 접을 겁니다. 자, 이렇게 세모를 반듯하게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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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어, 엄밀히 말하면 세모는 아니네요. 위에가 이렇게 일자니까. 자, 접었으면 펴줄 거고요. 자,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야겠죠? 자, 여기 이쪽 선 따라서 이쪽으로 이렇게 세모를 접습니다. 선 따라서 접어주세요. 꾹꾹 꾹꾹 눌러주고 그 다음에 펴볼까요? 자, 요렇게 펴고 나면 여기 X자 선이 생긴 걸 볼 수 있죠. 그쵸? 자, 잘 보세요. 자, 지금부터 조금씩 어려워져요. 자, 이 X자 선이, X자 선이 옆에 있는 요 일자 선과 만나는 여기와 여기가 보이나요? 자, 만나는 부분이 있죠? 자, 여기에다가 손톱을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한번 표시를 해줄 거예요. 자, 꾹 눌러서 여기 표시. 자, 여기도 손톱을 올려놓고 만나는 부분을 꾹 표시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요렇게 일자로 표시가 됐죠. 자, 그럼 요 표시된 선을 따라서 요렇게 아래로 그대로 내려서 접어주면 돼요. 자, 요렇게 그대로 내려서 꾹꾹 꾹꾹 접어야 돼요. 자, 중요한 점이 있겠죠? 옆에가 비뚤어지면 안 되겠죠? 옆이 삐뚤어지면 우리 다 삐뚤어진 거예요. 일자가 되도록 접고 다시 올려 접을 건데, 자, 어떻게 올려 접는지 보세요. 자, 조금씩 어려워집니다. 천천히 할게요. 올려 접으면서 우리 세모의 밑에 부분 맞춰서 요렇게 올려서 접을 거예요. 자, 이걸 접을 때도 역시 가운데 선과 양옆에 선이 일자가 돼야 되는 거 항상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밑에 세모선도 딱 맞춰서 접어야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꾹꾹 한번 눌러줄게요. 자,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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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고 한번 살펴볼까요? 양옆에 일자가 되었고, 우리 여기 세모선과 딱 일자가 되도록 접힌 거 보이나요? 보이죠? 자, 그럼 이제 우리 똑같은 방법으로 계단 접기를 계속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서 우리 밑에 보면 여기 선이 있죠? 자, 이 선 딱 맞춰서 이렇게 딱 맞춰서 아래쪽으로 내려 접어주고요. 꾹꾹 눌러주고요. 자, 꾹꾹 꾹꾹 눌러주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올려서 아까랑 똑같이 세모선에 딱 맞춰서 이렇게 들어서 보여줄게요. 세모선에 이렇게 딱 맞춰서 접어주는 거예요. 자, 똑같이 접는 거예요. 계속 꾹꾹 눌러줄 거예요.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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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눌러주고요. 자, 한 번 더 계단 접기 아래쪽으로 이렇게 밑에 선 맞춰서 딱 맞춰서 비뚤어지지 않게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요. 자, 몇 번 하다 보니까 익숙해졌죠? 자, 여기도 똑같이 위로 올려서 접을 건데 이렇게 밑에 선 맞춰서 접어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꾹꾹 꾹꾹 밑에 선 맞춰서 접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마지막이에요. 내려서 접어서, 자, 내려서 접을 때 이 선에 여기가 맞도록 이렇게 딱 밑에 맞춰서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면 여기 반 정도 접혔죠? 자, 그러고 나서 올려서 위에 선에 딱 맞도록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딱 맞춰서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면 우리 계단 접기가 엄청 여러 번 됐죠? 자, 여기까지 했으면 정말 많이 왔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은 여기 가운데 여기 선 보이죠? 이쪽 선 따라서 이렇게 이쪽으로 선 맞춰서 이렇게 한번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꾹꾹 꾹꾹 한번 눌러줄 거고요. 다시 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반대쪽도 여기 선 맞춰서 이렇게 한번 밑으로 내려서 꾹꾹 꾹꾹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접고 한번 펴볼까요? 자, 이렇게 펴면 X자 모양이 생겼죠? 자, 그러고 이렇게 꾹 쭉 늘려서 한번 펴볼게요. 예, 펴볼 거예요. 됐나요?
자, 펴서 우리 이번에는 여기가, 여기가 위로 오도록 이렇게 뒤집을 거예요. 방향 똑같이 뒤집어 주세요. 자, 그렇게 뒤집고 나면 여기가 하얀색이고 밑에 세모 접힌 부분이 있죠? 자, 그러고 나서 우리 한 번 더 접어줘야 될 게 있어요. 자, 여기 가운데 보면 이렇게 X자 선들이 보이기도 할 거예요. 그죠? X자 선이 있는 곳이 있고 없는 곳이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X자 선 따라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여기 맨 끝에는, 맨 끝에는 여기 세모만 접어주고요. 맨 끝에는 세모. 그리고 두 번째부터 X자로 접을 거예요. 자, X자 선이 위로 오도록 이렇게 접을 거예요. 자, 종이쌤 보면서 따라서 접어보세요. 자, 맨 마지막은 요거 반만 이렇게 세모 모양이고 두 번째부터 X자 모양이에요. X자 모양이 위로 오도록 이렇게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종이쌤 보면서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종이쌤이 천천히 보여주면서 넘어갈게요. 자, 여기 X자 모양으로 대각선 아까 접어놨던 모양 그대로 위로 접어주는 거예요. 보이죠? 자, 이렇게 X자 모양. 근데 맨 마지막 칸은 X자가 아니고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만 이렇게 접는 거예요. 보이죠? 자, 맨 마지막 칸은 세모, 두 번째 칸부터 X자. 자, 세 번째 칸도 X자, 위로 X자 이렇게 X자가 올라오도록 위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꾹꾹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조금 어렵죠? 자, 어쩔 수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X자 모양으로 접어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 칸도 X자 모양, 이렇게 X자 모양으로 접어주시고요. 자, 여기도 X자, 대각선 X자 잘 반듯하게 접어야 우리 삐뚤어지지 않겠죠? 자, 이렇게 X자 모양으로 위로 한 번씩 접어주는 거예요. 자, 지금 우리가 선을 만들고 있는 건데 이거 조금 이따 쓰기 위해서 만드는 거예요. 자, 마지막 칸은 X자가 있을 거예요. 자, 이 X자, 선명한 X자 따라서 한번 위로 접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X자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있고요. 마지막 칸은 이렇게 세모 모양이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요거를 양 옆에 일자선 따라서 안쪽으로 요렇게 일자선 따라서 한번 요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닫아주세요. 대문을 닫듯이 닫아주세요. 자, 이제 우리 선 따라서 접어주기만 하면 돼요. 선은 다 만들었기 때문에 선 따라 접어줄 건데 잘 보세요. 여기 꼬리 끝부터 여기 살짝 이렇게 눌러주면 들어가죠? 자, 그러고 이제 X자를 기억하면 돼요. 자, 여기 꼬리를 이렇게 잡아주고요. 여기 가운데 X자 모양대로 이렇게 안쪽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 세모 모양이 되죠? 그리고 이쪽도 세모 모양으로 만들면 X자 모양으로 이렇게 접힐 거예요. X자 모양으로 딱 마주보게 이렇게 접어주고요. 자, 그리고 다음도 여기 한 칸에 여기 X자가 들어있겠죠? 여기 가운데를 눌러서 세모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다음 세모도 X자 모양 그대로 이렇게 모아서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 칸도 가운데를 눌러서 X자 선대로 이렇게 모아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칸도 딱 잡아서 X자 모양으로 눌러주세요. 자, 요거 X자 모양 잡아서 모양 잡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안에 우리 접었던 선 그대로 X자 보면 이렇게 여기부터죠? X, X, X 모양대로 접힐 수 있게 됐어요. 돼 있으니까 한번 잘 접어보세요. 자, 그러고 나서 우리 여기 꼬리를 살짝 이렇게 펴주고요. 꼬리를 이렇게 살짝 펴주고, 자, 그리고 옆에 가져와서 보면 여기가 얼굴 부분이 될 거예요. 여기가 입이고 여기가 눈 부분이겠죠? 자, 눈에다가 우리 눈을 그려줄 거예요. 얼굴에다가 생선 눈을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주고요. 자, 그려주고 나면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렇게 보면 여기 가시, 꼬리, 여기 눈, 입까지 우리 가시고기가 완성됐어요. 이렇게 접으면 가시고기 접기 완성! 자, 오늘 종이쌤이 준비한 종이접기는 여기까지예요. 어땠나요? 조금 어려웠죠? 아마 가운데 X자 모양 접기가 정말 정말 어려웠을 거예요. 자, 그래도 천천히 알려준 방식대로 하다 보면 멋있는 가시고기가 완성됐을 거예요. 자, 오늘 종이쌤과 함께한 가시고기 접기가 색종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과 알람까지 모두 모두 부탁할게요. 그럼 종이쌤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종이접기를 가지고 색종이 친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